악마의 발음! 오늘은 저희가 독일어 공부하시는 분들이 어려워하는 발음을 좀 집중적으로 보려고 합니다. 그 중에서 제가 이제 보통 이제 3대 악마의 발음이라고 하는데, 제가 말하는 3대 악마의 발음 중에 첫 번째가 누구냐면 바로 PF 발음입니다. 생각보다 이거를 신경 안 쓰고 읽으면 또 안 쓰고 읽을 수 있는데, 정확한 발음, 좋은 발음을 위한 거니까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독일어의 P라는 발음은 P 발음이 나겠죠. 당연히 영어의 P랑 똑같은 소리입니다. P, P는 P 한 소리가 난다. 자, F라는 것도 우리 영어에서 이미 접해본 적 있기 때문에 생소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F 발음도 F 소리가 난다. 근데 독일어에 뭐가 있냐? 이 P랑 F가 같이 연속적으로 등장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사과라는 단어, Apfel이라고 하죠. 그게 보면 A, P, F, E, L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그때 많은 분들이 어떻게 읽냐? Apfel이라고 읽어요. 자, 이렇게 됐을 때 뭐가 문제예요? P가 발음이 되지 않았죠. Apfel, Apfel이 아니라 P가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정확하게 발음하면 Apfel, Apfel 들어가죠? P랑 F가 동시에 들어간다. 자, 요거 하실 때 꿀팁이 뭐냐면, P를 하려고 할 때 우리가 여기서 F로 바로 넘어가. 로 바로 넘어가니까 어떻게 돼요? 가 돼야 된다. 그래서 하고 를 합쳐서 발음이 나야 된다. 자, 다 같이 같이 하면, 자, 이렇게 비트박스도 할 수 있게 된다. 이런 여러 가지 <laughs> 장점이 있는 발음 여러분 꼭 배우고 싶죠? 자, 이렇게 했으면 Apfel이라는 단어에서도 우리가 써먹을 수 있고, 또는 뭐 Pflaume라든가 아니면 Pferd, 말, Pferd, Pferd. 이거 그냥 Pferd라고 하면 좀 심심하잖아. Pferd, 심심. Pferd, 말. 이렇게 된다고. 그래서 말이라는 단어 말고도 다른 단어들에서 PF 들어가는 것들의 그 생동감을 살려주기 위해서도 이런 PF 발음 꼭 주의해 주셔야 되겠습니다. 네, 주의해 주셔야. 악마의 발음. <laughs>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는 그놈의 움라우트 발음입니다. 움라우트 발음인데 그 중에서도 오 움라우트 생각보다 잘하는 것 같아요. 아 움라우트야 뭐 어차피 에니까 상관없고 오 움라우트는 으니까 상관없는데 우 움라우트가 여기저기서 많이 나옵니다. 근데 이 으를 생각보다 못하는 것 같아서 ü 발음은 정확히 한번 캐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많은 분들이 위처럼 읽어버리거든요. 위라고 하시면 안 돼요. 이게 위는 이가 같이 뒤에 있잖아. 위 하면 결국 이잖아요. 이 나오기 전에 끊어야 돼. 그래서 위, 유예요. 유 여기서 멈춰 있어야 돼. 꿀팁은 뭐다? 우, 입술 앞으로 쭉 빼요. 입술로 인중으로 콧구멍을 막아야 돼. 우, 이게 막은 상태에서 인 상태에서 우리가 A를 하려고 해봐. A라고 말하고 싶은데 입이 이렇게 삐쭉 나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다른 발음 할 수 없어서 어떻게 돼? 이렇게 하면 발음을 할 수가 없지. 이 상태에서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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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발음입니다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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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가 들어간 단어가 또 많아요. 뭐 우리 전치사 자주 나오는 über 할 때도 über, ü, ü, 또 ü 뭐였지? Früh, früh, Frühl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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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. 약간 봄 스타일. 이렇게 ü 같은 발음들이 들어간 단어 중에서 조금 어려운 단어로 많이들 얘기하는 게 Psychotherapeut, Psychotherapeut, Psy, ü, ü, ü. 이때는 우 umlaut가 아니에요. 이때는 y이 나오는데 y도 어차피 ü 발음이 나는 경우가 많단 말이야. Psychotherapeut, Psychotherapeut. 이거 약간 좀 그 왜 뭐 한국 사람 독일어 하는 거 약간 반응해주는 독일인 이런 거 있지 않나? 그런 사람들 좀 보고 약간 오, 좀 검증 좀 해주면 좋을 텐데 약간 오, 진짜 발음 좋다 약간 이렇게. Psychotherapeut 이런 식으로 ü 발음이 들어간 단어들이 있으니까 어쨌든 그거 확인해 보시고 따라해 보세요. 포인트는 뭐다? 입 모양 우, ü, ü, ü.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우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나름 또 무슨 느낌이 있냐면 혀로 입 안을 가득 채워야 돼. 뭔지 알아요? 약간 혀를 최대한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내밀어 가지고 입 안에 공간을 없애. 이, 이, 이 이렇게 돼요. 이거 얘기한 거 들으면서 따라해봐. 그럼 무조건 돼요. 오케이? 이거 뭐 길 가면서 연습하지 말고 사람들이 이상하게 생각하니까 집에 가서 조용히 아무도 안 볼 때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케이. 끝!